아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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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아, 와. 아! 아! 아, 아, 너무 아파요.
와. <gasps> 오! 오.
어.
눈이 막 파르르.
다리찢기 한번.
다리요?
네.
어, 어?
스트레칭이 제일 좋아요.
아, 스트레칭 저 자신 없는데. 어머. 잠깐, 잠깐만.
아직 잠깐만. 원래 이 정도면 됐었어요?
아! 아파. 아! 아, 뭐 하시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제대로. 응. 이런 거. 응. 아, 어. 아우, 이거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이게 된다고?
이 정도면 <laughs> 이렇게 하면은 허리도 안 아프고.
아! 네. 천천히 해주세요.
예, 천천히.
네.
쭉,
으짜.
쭉,
하나, 둘, 네.
쭉.
아이고.
와, 와. 아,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아, 오, 오, 어, 어, 어. 와, 여기 너무 타이트하다.
그죠, 여기가.
네, 네.
얘가 놔주면은 훨씬 많이 갈 텐데.
와, 와우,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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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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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방금 뚝 소리 났어요.
씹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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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와. 아!
와, 발이 약간 찌릿찌릿거려요.
예, 이게 의외로 이 동작 안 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안 되는 거죠, 지금.
아니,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 진짜요?
예, 이게 구십 도도 안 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구십 도, 지금 구십 도 됐어요?
예, 구십 도 좀 넘어서 한 백십 도까지는 가겠는데요? <laughs> 하체, 하체 스트레칭 할까요?
긴장돼요. 저 엄청 뻣뻣해요.
그래요?
응.
운동한다면서요?
운동하는데도 몸이 항상 긴장돼 있어서 뻣뻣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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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리 났어요. 뼈!
예, 없는데.
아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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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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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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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 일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 아, 아니에요. <laughs> 여기 끝이에요, 이게. 아, 아,
그래요?
아.
아, 얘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요. 자꾸 따라와.
참, 힘줘요.
안 돼요, 이게 제 맘대로.
쭉, 쭉.
와.
일자가 아니라 U자도 되겠는데요?
이야, 대박 사건. 계속 가는데요?
일자네. 괜찮아요? 아픈데 꾹 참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어.
덜덜덜.
어우. 와. 이거 누구 다리야? 와. 오! 아, 이거 진짜.
그러게, 저 다리 움직이지도 않네.
오!
어, 원장님은 이렇게 안 돼요?
아. 되죠, 왜 안 돼? <laughs> 아, 어떡해, 나 벌써 땡긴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려도 되잖아요. 그죠?
어, 어우.
잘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아, 그만! <laughs> 어머, 나 어떡해. 여기가 콱 막혔어. 확 땡긴다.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해봐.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직 괜찮아. 오.
이제 펴요?
네. 이게 두 번째 하니까 확실히 더 나은 것 같아요.
내려요?
오.
오!
어, 요번엔 조금 인정.
눈이 막 파르르.
아휴,
아, 아, 오호. 아, 아야. 아, 아,
참는 데까지 참아요.
아야. 아, 아.
아휴.
아니, 그게 더 아파요.
그래요?
와.
이렇게만 해줘도, 예.
어, 지금 완전 시원해요, 여기.
어, 가볍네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진짜요?
네.
엄청 유연하시네. 와. 이 다리 다 찢어져요?
네. 와, 되게 시원해요. 어. 완전 시원해. 엉덩이에 막 힘이 들어와요.
아, 그래요?
<laughs> 시원해서. 오, 완전 시원해.
어, 예. 어, 엄청 유연하시네.